조금 전에 세 종목 청약이 끝났죠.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나노팀은 예상한 대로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셨는데요. 오늘 계좌수는 약 33만 8천 계좌가 들어왔고요. 균등 배정으로는 76% 확률로 한 주가 배정됩니다. 확률이 3분의 2가 넘으니까요. 여기에 해당되지 못한다면 조금 슬플 것 같죠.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3274대 1이었는데요. 총 증거금이 5.5조 원이 들어오면서 오늘 청약을 했던 세 종목 중에서는 가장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0주를 청약했다면 0.61인데요. 비례 배정 커트라인은 2000주부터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일반 청약 한도가 8500주였는데 풀 청약하셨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2.6주를 배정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비례 배정은 3주를 예상을 해봅니다. 나노팀은 올해 청약했던 종목 중에서 계좌수도 가장 많이 들어왔고요. 증거금도 가장 많이 들어왔습니다. 올해 기록을 경신했는데요. 요즘 같은 공모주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조만간에 이 기록을 갱신하는 종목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바이오인프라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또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셨어요. 계좌수가 약 89,000 정도 들어왔고요. 균등 배정으로는 92% 확률로 한 주 배정됩니다. 자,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2069대 1이었는데요. 그래서 총 증거금은 1.8조 원이었습니다. 비례 배정 커트라인은 1500주부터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청약 한도가 16,250주였는데 풀 청약하셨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8주를 예상을 합니다. 마지막 삼성스팩 8호는 오늘 약 15만 4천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균등 배정으로는 3.24주가 되었는데요. 3주에서 4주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341대 1로 마감을 했고요. 증거금은 1.7조 원이었습니다. 바이오인프라와 거의 비슷한 규모로 청약이 마감이 되었고요. 일반 청약 한도가 25,000주였는데 25,000주 청약을 하셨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73주를 예상을 합니다. 세 종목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 나노팀은 균등 배정은 76% 확률로 한 주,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3274대 1이었고요. 바이오인프라는 92% 확률로 한 주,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2069대 1이었습니다. 마지막 삼성스팩은 균등 배정으로 3주에서 4주가 배정되고요. 비례 경쟁률은 340대 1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비례 청약하신 분들은 파킹 통장 이자와 비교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비례 경쟁률 정도로 청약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나노팀은 한 주를 받는데 필요했던 증거금이 2,080만 원이었습니다. 이틀간 이자는 3,860원인데요. 그래서 상장일에 주당 5,000원 이상 수익이 남는다면 파킹 통장에 돈을 넣어둔 것보다는 더 나은 결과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이오인프라는 이틀 이자는 3,900원 정도였는데요. 마찬가지로 주당 5,000원 이상 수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삼성스팩은 한 주를 배정받기 위해서 증거금이 약 340만원 정도 필요했는데요. 이틀 이자가 630원입니다. 그래서 삼성스팩은 주당 1,000원 정도만 남는다 하더라도 비례 청약을 해서 남는 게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금액보다는 훨씬 더 많은 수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세 종목 결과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내일부터는 자람테크놀로지가 청약을 시작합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청약 전 체크는 어제 저녁에 영상으로 업로드를 했거든요. 혹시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다가 링크를 해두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